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윤상현 의원이 아주 고군분투하면서 말이죠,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홍장원, 이 오염된 카더라 증언, 이것 때문에 결국 윤 대통령은 탄핵이 기각되고 그리고 결국 직무에 복귀할 것이다 라고 봤습니다. 자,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오 차 변론기일을 이월 사일 열었는데요. 이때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선포 당일 윤 대통령으로부터 이번에 잡아들여서 싹 다 정리해란 말을 들었다고 주장했던 홍장원 전 국가정보원 일 차장의 증인이 완전히 카더라, 즉 남의 얘기를 하듯이 자기가 경험하지도 않은 것을 말하는 것처럼 뇌피셜을 작동시켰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홍장원 전 차장의 증언은 가관이었다, 카더라 대잔치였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윤상현 의원은 오일 페이스북을 통해서 지난 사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과 관련된 핵심적인 증인 이진우, 여인형, 홍장원이 나왔는데 이자 오 차 변론이 진행됐다면서 한마디로 정확한 근거도 없고 추측을 사실처럼 전하는 카더라 대잔치였다고 지적했습니다. 아주 멋지게 한마디로 정리했네요. 자, 윤상현 의원이 이 세 사람이 나와서 증언하는 것을 보고서 평가를 내린 겁니다. 어떻게 내렸다고요? 한마디로 정확한 근거도 없고 추측을 사실처럼 전하는 카더라 대잔치였다. 윤상현 의원은 국회 측 변호인은 증인들에게 사실과 무관하거나 관련 없는 내용을 유도하기에 바빴고 참석한 증인들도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정치인에 대한 체포나 국회 봉쇄에 대한 직접적이고 명확한 지시를 전달받은 사실이 없다고 답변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세 사람 누구도 윤 대통령으로부터 국회 봉쇄를 지시받은 적도 없고 정치인 체포를 지시받은 바나 명령받은 바나 하달받은 바가 없다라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즉 아무것도 지금 국회를 봉쇄하라고 했는지 정치인을 체포하라고 했는지 또 뭘 하라고 했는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불법을 지시했는지 윤 대통령이 어떤 불법 명령을 하달했는지 아무것도 나온 게 없습니다. 국회 측은 말이죠, 이 세 사람을 증인으로 불러서 윤석열 대통령의 위헌입법을 증명하겠다고 했으나 오히려 똥볼을 차고 말았죠. 부메랑이 된 것입니다. 먼저 이진우 수방사령관 같은 경우 말이죠, 적법한 계엄이라고 생각했다, 불법은 없었다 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진우 사령관은 윤석열 대통령이 뭐 국회에 들어가서 끌어내리라고 했는지 등등 물었을 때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답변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결국 그런 사실이 없다거나 내지는 말하지 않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검찰이나 경찰에서 이 군 검찰이나 여기서 수방사령관을 취재해서 얻은 진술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법정에서 현출되지 않는 한 그거는 없는 증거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거는 증거로 쓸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나와서 얘기한 거, 그리고 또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주장되거나 증명된 거, 이런 것만이 증거로 쓰이는 것인데요. 지금 헌법재판소는 이상하게도 지금 수사기관으로부터 수사자료를 넘겨받았어요. 그러나 법원에서도 이 수사자료만 가지고는 본인이 여기에 대해서 인정을 하지 않을 때 이것이 증거가 되지 못합니다. 이거는 경찰 조서뿐만 아니라 지금은 검찰 조서까지도 이제는 법원에서 그것이 다시 인정되지 않는 한 유죄의 증거로 쓰지 못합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이진우가 그 전에 무슨 말을 했든지 이제 이진우가 과거 했던 윤 대통령에게 불리한 말들은 지금 헌법재판소에 윤석열 대통령에게 불리한 증거로 쓰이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인형 같은 경우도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에게 불리한 말을 한 것이 없고 윤석열 대통령은 국군 통수권자이기 때문에 자기는 거기에 대해서 그 적법 여부나 우연 여부를 판단하지 않는다 라고 말함으로써 확실하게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에게 불법 지시를 했다는 얘기를 전혀 한 바가 없습니다. 없었으니까요. 다만 홍장원이가 얘기를 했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홍장원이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불리한 얘기를 했지만 이 모든 것은 깨지고 말았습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단에 의해서 깨졌고, 그리고 정형식 재판관에 의해서 깨졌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깨졌습니다. 먼저 한번 생각해보죠. 얘는 자기가 여인형으로부터 검거 요청을 받았다 그랬는데 물었습니다. 검거가 맞느냐? 그랬더니 검거가 아니라 위치 추적 얘기를 들었다. 그럼 위치 추적이 어떻게 검거가 되느냐? 그랬더니 위치 추적을 검거로 이해했다. <laughs> 정말 코미디 같은 얘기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처음에는 옛날에는 또 무슨 대통령으로부터 무슨 한동훈 체포를 지시받았다고 한 것은 완전히 거짓말로 법원에서는 헌법재판소에서는 그런 말은 나오지도 않았어요. 얘가 보니까 그런 걸 받은 게 하나도 없어요. 받아 썼다고 그러는데 그거 받아 쓴 것도 나중에 지금 보좌관을 써서 정서를 했다고 하지만 나중에 꾸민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자기가 말이죠, 너무나 황당해가지고서 생각이 나지 않았다 그랬는데 그럼 생각이 안 났는데 어떻게 그러면 그걸 기억하느냐 그러니까 또 어벌거리는 거예요. 완전히 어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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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벙거리다가 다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 좌파들은 말이죠, 홍장원의 진술이 명확하다라는 식으로 약을 파고 곽을 팔고 있습니다. 홍장원의 진술은 지 혼자 얘기할 때 명확한 것이지 정형식 재판관의 질문에 의해서 완전히 와장창 무너졌는데 뭐가 그것이 정확한 겁니까? 자, 그래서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형식 재판관과 홍장원의 질의응답에서는 체포 명단 메모에 적힌 검거 요청이라는 것, 그리고 체포 대상자를 감금한다는 계획이 윤 대통령이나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으로부터 전해들은 것이 아니라 홍 전 차장 머릿속에서 나온 뇌피셜임이 확인됐다. 정확합니다. 이진우 전 수도방위사령관도 계엄 당시 대통령이나 국방장관으로부터 특정인을 체포하라는 지시를 받은 사실이 없다고 증언했고, 비상계엄 해제 이후 윤 대통령으로부터 두 번, 세 번 계엄하면, 계엄하면 되니 계속 진행하라는 지시를 받았다는 공소장 내용도 부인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계엄을 해제하고 나서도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또 지금 발령하면 된다. 또 발령하면 되니까 그냥 진행하라 라는 얘기를 무슨 했다. 이진우가 그런 얘기를 했다. 이진우 그런 일 없었다라고 부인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검찰의 공소장이라 하는 것이 민주당에 의해서 오염돼서 내지는 뭔가 이 군인들로 하여금 즉 회유라든지 내지는 압박을 통해서 사실과 다른 얘기들을 끌어냈고 그것이 공소장에 적힌 걸로 보이는데, 지금 그 공소장에 적힌 내용을 가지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헌재에서 탄핵시키겠다는 그런 어떤 수작을 부리고 있으나 이진우 수방사령관도 그거 아니다 라고 부인했습니다. 그러니까 다 부인을 함으로써 지금 쉽게 윤석열 대통령을 엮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좌파들이 완전히 멘붕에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나와가지고는 마치 홍장원의 말이 맞는 것처럼 홍장원이 진실을 말하는데 윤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대답을 못하고 거짓을 말한 것처럼 이렇게 꾸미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윤 대통령을 탄핵시키려는 세력들은 처음에는 주요 증인의 증언을 오염시키고 이제는 오염된 증언을 왜곡하려 하고 있다면서, 윤상현 의원의 말입니다. 처음에는 오염시켰죠. 그 다음에 오염된 증언을 왜곡하고 있죠. 한 달 전까지만 해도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윤 대통령의 탄핵이 기정사실인 것처럼 호들갑을 떨었지만 주요 증인의 명확한 증거가 나온 이상 이제는 어떤 요소를 부리더라도 윤 대통령을 탄핵을 할 수 없다. 윤 대통령은 아무리 쟤들이 요술을 부리고 난리를 떨어도 윤 대통령의 탄핵 기각을 막을 수 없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국회 측 증인들이 법정에 나와서 완전히 그들이 말했던 것이 사실이 아니거나 왜곡됐거나 또 그들이 말한 것이 거짓이라는 것이 증명됨으로써 윤석열 대통령을 그들의 증언을 통해서 탄핵시키려 했던 그들의 계획이 모두 수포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많은 곳에 전파될 수 있도록 구독과 공유, 댓글, 알림 설정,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